안녕하세요, 켄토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또 각종 아이템 러쉬하는 영상을 한번 담아 볼 거고요. 어, 일단은 귀걸이를 제가 균열에서 두 개를 획득했어요. 그래가지고 한 개를 러쉬하고 한 개는 킵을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부계정에 이벤트로 받은 제작 비법서로 가스트로드의 각반 두 개랑 그 리자드맨의 장갑 한 개를 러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영상이 다소 지루하고 길 수도 있으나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지난주에 영상을 올리고 이번주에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올리게 되었는데 개인적인 사정이 조금 생겨가지고 이 리니지 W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뭐 기다리셨던 분도 계실 거고 아니신 분도 계실 텐데 어, 앞으로 좀 시간이 될 때마다 좀 짬내가지고 영상을 업로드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어, 무과금으로 리니지 W를 이제 즐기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장비를 맞춰나가는 재미가 조금 쏠쏠하다. 뭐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 뭐 아니신 분도 계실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게 이제 개인 취향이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상반되는 느낌이 있을 것 같, 같아요. 그리고 요즘 리니지 W 방송을 보시고 어 오셔가지고 같은 서버 내에서 약간 좀 꼬장 부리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 그래서 약간은 좀 리니지 W에 좀 흥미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접는 건 아니고 꾸준히 하긴 할 건데 어 그렇게 좀 꼬장 부리는 분들 때문에 사실 좀 스트레스가 있다. 그냥 뭐 유튜브를 하지 않았으면은 그렇게 크게 뭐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요즘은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이제 스트레스가 있네요. 또 영상을 보다 보니까 부모님도 약간 요런 스트레스를 갖는 것 같아요. 아마 유튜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런 스트레스를 갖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드네요. 뭐 좋은 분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는 제 마인드 컨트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 스트리머 하시는 분들 모두 다들 이렇게 힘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채널에서는 이제 사연을 좀 받고 있거든요. 그 사연을 소재로 이제 제가 영상을 또 담아볼 거기 때문에 사연을 보내주실 분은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.
요 가스트로드의 각반이 이제 마지막 러쉬 영상인데 이걸 끝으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